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재건축 아파트 갑자기 급락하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이 반전이 생겼습니다. 4월 거래량까지는 3,000건대에 침체된 거래량이 나타났습니다. 3개월 연속 거래 감소는 나타났는데 5월 거래량이 2,000건이나 벌써 등록이 됐습니다. 아직 5월 등록 가능 기간이 3일이나 남았고 또한 다음 달에 또 30일간의 등록 가능 기간이 남았다고 보면은 이 추세가 이어지면 분명히 4,000건대, 크게 보면 5,000건대도 등록 가능한 것 같거든요. 5월 거래량이 4월에 비해서 급등세가 나타났다는 거 보여집니다. 지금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지역도요. 4월에 13,000건 등록됐는데 5월에 8,200건이 벌써 등록됐습니다. 아마 3월보다 아니면 1월 수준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점쳐지고 있는 부분이죠. 자, 일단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재건축 상승세가 일반 아파트 수요를 자극해서 거래량을 크게 늘렸다. 지금 4월 아파트 거래량에서 특이점은 재건축 중심의 상승세가 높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재건축 아파트가 갑자기 급등해 버리면은 일반 아파트도 뒤따라가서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시차를 두고 지금 그런 흐름이 나타나는 게 아니냐. 그게 게다가 지금 이제 초저금리 상황이고 지금 각종 규제 완화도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또 매수 심리가 다시 자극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 하나 다른 시각을 말씀드리면요. 5월 말 잔금 조건 급매물이 일시에 소화되어서 거래량이 튀었다. 살까 말까 했던 사람들이 그냥 이번 기회에 급매 나왔을 때 잡아버리자. 그러면은 그 급매는 잡고 나서 다시 정상 가격으로 올라가면 그것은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5월 거래량만 일시적으로 올라가고 6월부터는 다시 침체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건축 상승세가 일반 아파트 수요를 자극해서 거래량을 늘린 케이스라고 봐야 된다면 이것은 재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5월 말 잔금 조건으로 급매물이 일시적으로만 소화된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일시적 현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저도 조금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을 나눠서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최근에 집값 분위기를 반전시켰었던 재건축 아파트는요, 오히려 이번 주에 이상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주요 아파트 시세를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도권 아파트 등록 매물수는 감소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모두 다 1.6에서 3.2%의 전주 대비 매물 감소세가 나타났습니다. 자, 거래 증가에 따른 매물 감소된 것으로 지금 거래량 집계에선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서울, 경기 전세가격 불안이 확산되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지역과 경기 지역은요, 전주 대비 이제 매매가격 변동상은 없었는데 전세 가격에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반포주공 1, 2, 4주구에 대규모 이주가 있다 보니까 전세 가격 불안 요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올해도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전년 대비 입주 물량이 줄어들어요. 언제까지? 내년 하반기까지. 자, 그러다 보니까 이주 물량에 예민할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죠. 그나마 얘가 저층 재건축이라서 일반 고층 재건축 이주보다는 아파트 전세 가격이 덜 예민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작은 부실도 좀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강남 재건축 호가부터 보겠습니다. 잠실주공 5단지 5월달에 벌써 두 건의 거래가 등록됐어요. 자, 이거 현금으로만 사야 되는 거 대출도 안 되는 아파트 사람들 참 잘도 삽니다. 갭 투자도 안 되는데. 자, 그런데 이 잠실주공 5단지가요. 거래는 꾸준하게 유입되는데 지난주에 호가가 25억에서 4천만 원 하락한 24억 6천이었거든요. 이번 주는요, 6천만 원 추가 하락한 24억으로 떨어졌습니다. 2주 만에 1억 정도가 하락한 거예요. 자, 재건축 아파트 가격 변화에 따른 서울 아파트 흐름 변화를 예상하려면 잠실주공 5단지하고 은마아파트 같이 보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거래가 무려 3건이나 터졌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잠실주공 5단지가 좀 분위기가 바뀌다 보니까 지난주에 은마아파트 호가는 변동사항이 없었는데 이번 주에 5천만 원 정도 하락한 급매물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와, 잠실주공 5단지 은마 그리고 잠실주공 5단지하고 은마아파트가 이런 재건축 규제 완화 흐름 속에서 5천만 원, 6천만 원씩 하락했다. 이게 별 심상치 않은 일이거든요. 자, 이런 재건축 아파트 가격 흐름 변화에 대해서는 세 가지 원인이 꼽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주요 아파트 시세 원인 분석 끝나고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10억 이상 고가 대단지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잠실 리센츠 23억 5천이었는데 전주에 이번 주에도 23억 5천으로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지금 일반적인 평수보다는 소형 면적 전용 27제곱미터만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건 갭 투자가 가능하니까. 잠실 트리지움은 전주 대비 변동사항은 없고 거래는 한 건이 추가가 됐습니다. 얘는 22억 4,500만 원이네요. 자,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최저 급매물하고 여기서 되는 실제 실거래가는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대단지는 동의 위치 그리고 층에 따라서 가격 변화가 한 1억에서 1억 5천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자, 지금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단지만 살펴봤습니다. 이제 인근 단지 살펴볼게요. 반포중 1단지 3주구 살펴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1, 2, 4주구에 2주 영향을 받고 있는데 3주구도 조만간 곧 이주할 거예요. 지금 5월 25일 날 한 건 거래가 등록됐습니다. 그런데 호가는 전주와 변동사항은 없어요. 자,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무려 거래가 4건이나 터졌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2건, 59제곱미터 하나, 그리고 초대형 면적 216제곱미터가 무려 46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지난주에 28억 하던 아파트 이번 주에 28억 5천으로 호가를 살짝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28억 매물도 아직까지 네이버 매물에 등록돼 있는데 저희는 2주간 등록된 매물 중에서 최저 급매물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호가를 좀 올리게 조정을 했습니다.
자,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 살펴볼게요. 초소형 면적 말고 5월 달에 두 건의 거래가 등록이 됐습니다. 세대수에 비하면 거래 자체는 많지는 않은 거예요. 지금 잠실 전체적으로 거래가 계속 줄어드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재건축이 저렇게 호가가 빠르게 하락하면은 이들 지역도 아무래도 이런 20억대 아파트가 실수요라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투자 수요를 감안한 실수요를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 역시도 거래량이 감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크리오 아파트는 지난주에 21억, 이번 주에도 21억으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래는 15억 이하 아파트였는데 너무 급등해서 15억 이상 아파트가 된 방이동 코롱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15억 5천 하던 전주 시세 거래도 추가 등록되진 않았지만 매물 자체도 부족하다 보니까 전주와 큰 변동사항은 없는 15억 5천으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자, 위례 입사단지 꿈에 그리는 아파트 전용 59제곱미터가 5월에도 한 건의 거래가 됐네요. 그런데 13억 4,500으로 좀 깎아서 최저 급매물 가격보단 거래가 체결된 것 같습니다. 자, 지난주에 13억 9천 하던 최저호가는요, 이번 주에는 14억으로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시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잠실주공 5단지 6천만원 하락, 대치은마 5천만원 하락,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이 펼쳐졌고요. 리센츠 트리지움 변동사항 없었고요. 반포주공 1단지는 변동사항 없었는데 반포자이가 5천만원 상승, 파크리오는 변동사항 없었고 코롱 아파트도 변동사항 없었습니다. 위례 24단지는 급매물이 소화돼서 그런지 1천만원 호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갑자기 서울을 대표하는 재건축 아파트 단지 두 곳이 큰 폭의 하락을 나타나면서 흐름이 바뀐 이유 세 가지 원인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의 속도 조절 때문이다. 자, 오세훈 서울시장 되고 나서 빨리빨리 사업 진행될 줄 알았는데 일단은 속도를 조절하면서 과열을 좀 진정시키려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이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낸 게 아닌가. 자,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워낙 단기간에 급등한 거에 대한 시세 차익 노리고 벌만큼 벌었다 시켜서 가격을 낮춘 급매물이 나왔다는 거죠. 또 하나는 재건축 규제 강화안이 나올 가능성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하고 국토부하고 협의를 해서 이 재건축 관련 규제를 풀었을 때 시장이 과열되는 걸 막는 대책이 병행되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것을 피하기 위한 매물이 아닌가. 마지막으로는 지금 6월 달에 만기되는 대치, 삼성, 청담, 잠실 지역의 토지거래 허가제가 원래는 완료가 될 줄 알았는데 다시 연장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연장 때문에 1년 정도 더 묶일 수 있네. 그런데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전세 만기 3개월 된 이제 매물만 매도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지금 이제 매도 가능한 상황이 된 사람이 야, 이때 안 팔면 또 1년 이상 묶여야 된다, 이 생각에 좀 급매물로 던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두 번째하고 세 번째에 좀 유력한 이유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국부동산원 통계 요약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매매가격지수 수도권 지역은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전세가격지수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같이 투자자 유입이 안 되는 상황에서는 전세 가격을 잘 봐야 되거든요. 전세 가격이 들썩거리게 되면 다시 실수요자가 유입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게 폭등까지는 부르지는 않겠지만 완만한 우상향 그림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전세 가격을 유심히 보셔야 된다. 내년 말까지는 공급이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 금리적인 차원에서 전세 가격 이제 상승 요인을 좀 억눌러야 되는데, 금리 인상이라 봤자 아무리 빨라봤자 11월이고 두 번째 인상이 속도가 되게 중요한데 이것도 상반기 이제 1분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빨라야 2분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전세 가격은 좀 불안하게 이번 올해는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월 24일 기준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잠실주공 5단지하고 은마아파트가 좀 분위기가 안 좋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대표적으로 재건축이 많은 지역 중 한 곳인 영등포 지역이 0.12에서 0.09로 상승률이 좀 둔화가 됐고요. 또한 서초구도 0.20에서 0.18로 좀 상승률이 좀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원래는 폭발적인 급등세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좀 숨고르기 양상을 보이는 것이 일단은 이런 재건축 관련된 시장의 부담을 좀 나타내고 있지 않냐. 그런데 이것이 대세 하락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는 하긴 좀 어려운 상황이다. 워낙 유동성이 많이 풀려있는 상황이고 내년까지 입주적인 부분도 조금 시장의 이제 하락을 가리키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경기도 주요 지역 살펴보겠습니다. 뭐 안 오른 지역 찾기 힘들죠. 워낙 많이 급등한 상황인데 문제는 이렇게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실수요자 중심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당에서 이번에 대출 규제 완화안을 꺼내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수요는 좀 더 늘어날 수 있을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경기도 지역은 당분간 외곽 지역과 인천 지역 중심으로 상승세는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자, 거래량을 보면서 아, 이거 다시 시장이 불안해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재건축의 갑작스러운 급락세로 일단은 상황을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재건축 가격이 급락할 때 주변 일반 아파트가 못 오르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시장을 좀 더 한 1주 정도 더 지켜보면서 방향을 전망을 에 대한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